머리를 노리고 날아드는 위험한 둔기. 번화가 한복판에서 아무런 예고 없이 흉흉한 집단 난투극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갑자기 이렇게 집단 난투극을 벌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이제 확인은 그건 해, 해봤거든요.
네.
이권 다툼으로 해가지고 서로 간에 이제 뭐 구역 싸움 비슷하게 서로 시비가 돼가지고 아마 싸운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십 대, 삼십 대 그 친구들이 요즘은 이제 새롭게 이제 부상이 되고 있는데요.
네.
저는 이제 형사님이 이렇게 쭉 녹화장에 들어오셨잖아요.
네.
외모를 보고 형사님인가?
어.
<laughs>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게 이제 옛날 스타일, 옛날 조폭들.
어, 옛날 스타일. 네, 요즘 어때요?
몸수 보여주시려고.
그래서 입고 와, 왔고요.
네.
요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런 뭐 정장 거의 안 입어요. 그냥 일반 보통 젊은 사람들처럼 대신에 이제 그 명품 위주로.
네. 기존의 그 조폭과 지금 새롭게 대두되고 있는 이 엠지 조폭 사이에 차이점이 있을까요?
기존의 조폭 같은 경우에는 두목이 있고 그 밑에 행동대장이 있고 그 밑에 행동대원들이 있고 그런 이제 피라미드 구조거든요. 지금 이제 엠지 조폭 같은 경우에는 뭐 소속도 따로 없고 계보 자체도 없고 그냥 그 또래 나이대별로 그 연합식으로 해서 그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수입원이 어떻게 되죠?
예전 같은 경우는 자기 그 담당 구역 안에서 뭐 유흥업소 뭐 이런 데가 관리해 준다고 해서 뭐 돈을 받는다든가 아니면 뭐 술집 같은 거 본인들이 직접 운영을 하면서 관리하고 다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지금 엠지 조폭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도박이나 사기, 보이스피싱이라든가 가상화폐 같은 거.
네. 네.
옛날 이제 조직들은 몸을 써서 돈을 버는 구조였다면 지금은 그 금액 단위도 상당히 높으니까요.
네. 몸을 쓰고. 아. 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그 검거한 엠지세대 조폭이 음. 보이스 피싱으로 수익 분배하고 암호화폐로 이제 세탁한다 이런 수법을 썼다고 하는데 음. 그럼 보이스피싱이면 굉장히 그 피해의 반경이 너무 넓어져서 불특정 다수가 또 피해를 입을 것 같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런 점들도 우려가 되네요. 음. 최근 들어서 이 뉴스에 부쩍 엠지 조폭 음. 관련 뉴스를 많이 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기승을 부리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이천십일 년도인가 그때 폭력 조직 간의 그 대형 병원에서 장례식장 그 난투 사건이 있었어요.
네.
그 사건 때문에 각 그 유명한 폭력 단체들 그 이름들이 나왔고 그 인원들이 다 이제 구속이 되고 하니까 교도소 가니까 그 자리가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거기를 엠지세대들이 이제 치고 들어가는 거죠.
그럼 이번에 난투극을 벌인 엠지 조폭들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되죠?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에 보면은 두목에 해당하는 수괴일 경우에 사형, 무기 또는 십 년 이상의 징역, 간부, 무기 또는 칠 년 이상의 징역, 그 외의 사람, 즉 뭐 행동대원이라든지 이 년 이상의 유기징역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생 엠지 조폭들의 경우에는 기존의 폭처법 처벌로 하기에는 좀 까다로운 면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어떨까요, 형사님?
엠지세대는 이런 소속 자체가 안 돼 있기 때문에 폭처법으로 해서 처벌을 할 수가 없어요.
어, 사각지대가 있네요.
그럼 결국에는 구체적인 범죄에 따라 형법이라든지 뭐 특별법 위반으로 처벌을 해야 되는 상황이네요.
네. 조폭의 현실에 대해서 좀 짚어주신다면요.
이게 허상이라는 거. 일단은 네. 보기에는 정말 뭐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뭐 엄청 뭐 폼나 보이기도 할지언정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거. 네. 그런 걸 갖다가 허황되게 그걸 따라가다 보면 결론적으로 이제 교도소 가서 손잡고 있는 수밖에 없죠.
느와르 영화에 취해 범죄를 택한 그대, 인생은 리셋이 없는 롱테이크입니다.
네, 유례가 없는 최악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죠. 에스케이티의 유심 해킹 사태가 발생한 지 오늘로써 십팔 일째입니다.
유출된 것으로 확인된 정보에는요, 국제이동 가입자 식별 번호인 아이엠에스아이, 그리고 유심 고유 식별 번호인 아이씨씨아이디, 그리고 유심 인증키 케이아이 등 유심 복제에 필요한 핵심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유심, 유심 하는데 사실 이 유심이 뭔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도록 가입자 정보와 그리고 기기 정보를 조그만 손톱 같은 칩 안에다가 담아가지고 누구나 기기를 바꿨을 때도 가입자 정보가 있기 때문에 네. 그걸 가지고 이제 쓸 수가 있도록 하는 어떻게 보면 기술의 하나 파트죠.
사이버 주민등록증이라 불리는 유심, 휴대전화 가입자 정보를 저장, 인증해 통신 서비스에 필요한 핵심 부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은행, 계좌 또는 주식, 코인 이런 데서 내 재산이 몽땅 탈취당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들이 많거든요. 교수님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은행 거래를 할 때는 공인인증서나 금융인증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패스워드도 필요하고 아직은 거기까지는 가기 전 단계니까 패스워드 유출은 아니라는 것이죠.
아.
과도한 공포는 금물, 경계는 필수.
또 들리는 얘기로는 탈취된 정보를 가지고 일단 유심을 복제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복제폰을 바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들리던데 이건 맞는 얘기인가요?
복제폰을 이제 원가입자 같이 쓸 수 있는 여기까지는 충분히 가능한데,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하려고 하면 한번 부팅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어.
그래서 해커들이 유심 복제를 하고 그다음에 그것을 쓰기 위해서 꼭 문자로 뭐 텔레콤인데 지금 시스템 업그레이드 관계로 이제 부팅이 필요하다, 부팅을 해줘라, 음.
네. 네.
이런 식으로 보내줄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 믿고서 딱 부팅을 했을 때는 그때부터는 내 폰이 차단되고 해커가 갖고 있는 복제 유심폰이 음.
네. 어.
이제 본폰으로 이제 서버에 등록이 돼가지고 내 폰은 먹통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탈취를 해버리는 거네요.
예, 탈취해버리는 거죠.
네.
수상한 재부팅 권고 문자를 받았을 때 절대 휴대전화 전원을 꺼선 안 됩니다.
해킹을 당했다고 하면 네. 나타나는 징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갑자기 통신이 끊어지는 현상이거나 아니면 또 유심이 없다는 메시지가 뜬다거나 음. 네트워크가 없다는 메시지 뜬다거나 그리고 또 문자 수신이나 이제 여러 가지 전화가 연결되지 않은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예, 먹통이 되는 거죠.
소위 말해서 먹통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또 나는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뭐 인증과 관련된 정보들이 온다든지 이런 경우들은 해커들이 우선 어, 여러 가지 시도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봐줘야 됩니다. 이런 징조가 있을 때는 이동통신사에다가 빨리 전화를 해가지고 신고를 해야죠.
많은 사람들이 내 유심을 빨리 바꿔야겠다, 위험하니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지금 유심은 부족하고 사람들은 대기하고 있어서 빨리 하기 위해서 이심으로 바꾸면 어떠냐 이런 얘기가 있던데 이것도 괜찮은 겁니까?
실질적으로 그런 이심으로 바꾸면은 아주 좋은데 문제가 하나 있죠. 왜 그러냐면은 이심은 예. 최신 기술이다 보니까 최신 폰 위주로 한 삼 년 전 모델 이후로는 가능한데 그 이전의 구형 모델 같은 경우는 이심 설치가 안 되기 때문에 유심 보호 서비스를 먼저 가입을 해두고 그다음에 이제 유심을 교체해야죠.
네. 음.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공포에 질려 있잖아요. 이걸 악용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약 유심이 도착했다는 스미싱 문자 사기가 기승인데요. 문자 메시지 유알엘을 누르도록 유도해서 개인정보를 탈취하는 등의 사기 수법이라고 합니다. 실제 에스케이티가 유심 예약 고객에게 보낸 공식 메시지에는 유알엘이 없다고 하고요. 정식 안내 메시지에는 유심 교체 날짜와 장소, 주소 등 기본 정보만 담겨 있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을 각별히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유심 교체 스미싱 문자 유알엘 클릭 금지.
그런데 이번 해킹 사태에 있어서 아주 황당한 점이 있다고요.
인증키 정보들이 평문으로 저장이 돼 가지고 해커들이 딱 보니까 어 이거 웬 떡이야 하면서 얼른 그거 그 이제 갖고 간 부분이죠.
암호는 풀 필요도 없네요.
풀 필요도 없죠. 근데 만일 이것이 암호화가 되어 있다 하면은 그거 푸는데 몇백 년 걸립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을 이제 그 풀어낼 필요도 없고 해커들이 유심 복제해가지고 얼마든지 써먹어라 하면서 막 풀어준 거하고 똑같은 측면이죠.
그렇죠. 음. 와. 그냥 예, 읽으라고 갖다 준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고객관리 서버에서는 개인정보나 이런 것들은 암호화하라고 개인정보보호법에 다 돼 있거든요.
네.
근데 정보통신망법에는 바로 이런 부분들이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정통망법도 이제 수정을 해가지고 암호화시켜라, 중요한 정보들은 이렇게 그 해줘야죠.